If you got nothing yet against your name, don't shake.
지금 시간 새벽 3시 46분이고요. 강릉 대관령 휴게소입니다. 비가 계속 오네. 좋다고? <laughs> 드릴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 <laughs> 잘하네. 지금이 새벽 시간이고 비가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 되게 추워요.
그러게 춥다.
춥다. 나 손 떨려. <laughs> 영상이 흔들릴 것 같아.
아, 춥다. 이제 난로 켜야겠다, 이제.
추워, 추워.
응, 켰어.
켜졌어?
응. 딸내미 잘 자. 잘 자, 꼭 그렇게. 응. 태희가 제일 먼저 일어났네. 응? <laughs> 까까? 까까? 우와, 태희야, 바깥에 비 온다. 응? 비가 와서 좋은데 태희랑 뭐하고 놀아야 되나? 응? 응? 태희야, 캠핑장 가자. 응, 문 닫고.
응, 가자.
가자.
자, 캠핑장으로 이동합시다. 와, 바다다, 태희야. 바다. 바다.
우산 써야지. 다 젖었네?
응?
다 젖었어, 아빠. 여보, 좋지?
좋다.
<laughs> 테이 자리 잡았네? 어? <laughs>
태희야, 빨리 이거 해야 돼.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얘 안고 싶어가지고. 가운데 하나, 중앙에 하나.
하나만 하는 거냐?
일단. 떼떼떼. 떼떼떼. 이.
태희야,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네. 이제 얼추 정리가 다 되었네요. 비가 와서 세팅하는데 시간이 많이 더디긴 했지만 그래도 좋네요. <laughs> 엄청 좋네. 이곳은 양양 오토 캠핑장입니다. 자주 왔던 곳이라서 이번에 카라반을 끌고 와봤는데 비도 오고 둥실이도 비를 처음 맞아서 그런지 엄청 신나네요.
시간 됐어?
진짜 딱 3시간.
아니, 테이 먼저 먹이고 놀리고 하느냐고 간단한 세팅인데도 엄청 오래 걸렸네? 국수 먹을 거예요. <laughs>
여기 고기도 잘라놓고.
이거 아빠가, 저희 친정 아버지가 삶아주셨어요. 이만큼 하면 되겠지?
아니, 더.
더해?
남더라도 더해.
우와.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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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국수를. 국수 많다. 오.
응.
너무 뜨거우니까 테이 거 먼저. 여기 테이 좋아하는 김. 됐다. 고기 많이?
응.
뜨거워. 아빠 파 많이. 김도. 깨솔솔솔.
응. 응. <laughs>
오빠도 먹어봐.
그러니까?
응, 가운데 거 고추 많은 게 오빠 거야. 비 오는 캠핑장에서.
음.
어떤가요?
맛있다?
맛있어?
잘했네.
나도 얼른 먹어야지. 오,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칼칼해. <laughs> 응, 칼칼해. 아빠가 보쌈을 잘 삶아.
그러게.
맛있어.
그래, 난 장님께
<laughs>
태희야, 왼손에 포크 들고 있으면서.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응. <laughs> 액세서리야.
아, 응.
고생했다. 아, <laughs> 고생했다.
그래도 우중 캠핑이 재밌긴 하다. 그지?
<laughs> 지금 애기가 자니까 고요해져서 좋아.
응.
그리고 저 소나무 너무 이쁜 것 같아.
태희야, 잘 자.
태희는 자고 우리는 커피를 한잔 해볼까? 노브랜드 드립커피.
맛있대?
괜찮았던 것 같아.
응. 냄새 좋다.
향 좋아. 집에서 크로와상 생지를 가지고 왔어요. 예열 다 됐다. 여기가 예열이 다 돼서
그냥 두 개?
응, 하트 모양으로 나온 게.
음.
꼭.
냄새 좋다, 이거.
좋더라. 맛있더라.
맛도 있어?
응. 냄새 장난 아니네. 막 열어보고 싶어.
그래.
한 거 같았는데? 열어볼까?
30초만 더.
시커매지는 거 아니야?
네가 열어봐.
아, 그래?
응.
그럼 난 지금 열래.
열어봐. 아, 냄새 진짜 좋다, 근데.
저기 있을까?
오.
오, 맞네. 지금 열어야 되네.
이게 맛있어? 아빠도 아. 아.
안 줘?
아. 표정이 안 좋은데?
태희야, 이제 나가자. 태희 다 씻었어요. 다 씻었어요.
어구 잘한다. 이 치카치카치카. 어구 잘한다. 아니 손가락 내가 손가락을 하니까 <laughs> 칫솔로 해야지 너는. <laughs> 이럴라고 고생하는 거지.
그지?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 먹어봐.
그러니까 캠핑 와서는 안 써먹어봤어.
응.
어디 펜션 가서는 먹어보고.
응.
맛있긴 맛있다.
그래. 아,
안 먹고 그냥 갔으면은 <laughs>
더 짜증나지.
스트레스만 받다 잡겠지?
응. 자.
에이? 다행이야.
자.
하나, 둘, 셋. <laughs> 이게 뭐야? 네.
아빠도 같이 가?
화면이 안 보여.
이브!
이쪽으로 가면은 바다가 나올 것 같아.
그래, 바다 한번 보러 갈까, 태희야?
그냥 돌아갑니다.
씻고 올게.
어.
수건을 안 가져왔어. <laughs> 열악해.
나도 그걸로 닦아야 돼?
이걸로 <laughs> 이거 나 닦고
<laughs>
<laughs> 나 닦고 오빠까지 이걸로.
어, 알았어.
네, 아빠랑 목욕하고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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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아빠랑 목욕하고 와. 옷 다 베려가지고. 네, 아빠랑 씻고 와. 가지고 와. 의자 가지고 와. <laughs> 아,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그냥 치워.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의자. 데리고 와야겠지?
어.
더 멀리 가게 생겼으니까. 자, 3초만, 3초만.
이리 와. 아,
<laughs>
아. 어떻게?
됐어, 이제 여기까지 하지.
응?
응. 씻고 가족 사진을 찍으려 했지만 쉽지 않네요. <laughs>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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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야? 뭐야? 태희가 가지고 와. 봐. 여기 앉아봐. 응, 앉아봐.
에이, 안녕, 안녕.
태희야, 안녕. 주? <laughs> 주?
<laughs>
아유, 사진 한번 찍기 힘드네. 오빠, 사진.
응?
<laughs> <laughs>
태희야, 우리 빵 사 먹으러 가자.
빵 먹으러 갈까, 우리 빵순이 태희? 응? 너무 다 이쁘게 생겼다. 오빠, 뭐가 맛있어 보여?
아, 맛있어 보인다.
다 맛있어가지고. 한 바퀴 돌아봐.
아, 맛있어 보인다, 이거.
사람들이 요걸 많이 담았길래 요걸로 빵을 바꿔왔어요.
<laughs>
<laughs> 뭔지.
맞아, 페스츄리인가 보다.
<laughs> 쿨쿨 잠들었어. 여기 view가 되게 좋은 빵집? 제빵소? 카라반에 가서 먹어야겠다.
자.
초콜릿이 끈적끈적해.
Been through the trenches, seen so many ups and downs, like we barely even touched the ground.
아, 선선해진다. 오늘 가기 싫은 날이야. 냉장하면 내일
I love you more each day, and I pray I can push my ego out the way, let you know it'll be okay.
가기 싫은 날. 초코는 내 생각보다 오히려 덜 달아.
Yeah. Whenever times get rough, you ain't gotta be tough. I find a way to go back.
자,
알았나?
의자 가방.
펼치는 속도도 비슷해. 응? 아까 걔 친구. 친구. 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
엄마 놔두고 갈 건데?